안녕하세요. 정교수의 스토리 종교개혁 시간입니다. 루터의 면죄부 구십오 개 논제로 촉발된 일련의 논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오백십팔 년 사월 하이델베르그 논쟁, 시월 아우크스부르크 신문에 이어 오늘은 천오백십구 년 라이프치히 논쟁을 소개합니다. 라이프치히는 독일 북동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작센주에서 가장 크고 현재 인구는 약 오십만 명이지요. 상업도시요 대학도시이자 동시에 음악도시이기도 한데요. 중세 때부터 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루터의 구월 성서도 이곳 박람회에서 판매되었지요. 라이프치히 대학은 독일에서는 하이델베르크, 쾰른, 에어푸르트에 이어 네 번째로 오래된 대학입니다. 서양 음악의 아버지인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가 죽기 전 이십칠 년간 이곳에서 살았고요. 이곳 토마스 교회에 묻혔지요. 슈만과 바그너도 이곳 출신입니다. 라이프치히는 독일 현대사의 전환점이기도 했는데요. 성 니콜라이 교회에서 시작된 월요 기도회가 독일 통일의 도화선이 되었기 때문이죠. 천오백십칠 년 면죄부를 비판하는 루터의 구십오 개 논제는 천오백십팔 년 하이델베르그 논쟁과 아우크스부르크 신문을 유발했습니다. 하지만 교황 측은 아무런 성과도 얻지 못했지요. 오히려 세상의 관심만을 증폭시켰습니다. 천오백십구 년이 되자 교황은 고집불통인 루터를 로마로 소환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교황은 대사 밀티츠를 선제후 프리드리히에게 보냈지요. 하지만 선제후도 교황 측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교황은 면죄부의 권위가 자신에게 있고 교황과 교회의 판단은 오류가 없다고 했지만 루터는 성경의 권위가 교회의 권위보다 높다고 확신했습니다. 라이프치히 논쟁은 천오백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가톨릭의 대표적인 신학자 요하네스 에크와 벌인 논쟁입니다. 요하네스 에크는 울름에서 남동쪽에 있는 에크라는 마을에서 태어났지요. 본명은 요한 마이어입니다. 그는 기억력이 탁월하고 두뇌가 명석해서 스물네 살에 잉골스타트 대학의 성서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잉골스타트 대학은 천사백칠십이 년 바이에른주에 세워진 대학이고요. 지금의 뮌헨 대학입니다. 에크는 천오백십팔 년 삼월 루터의 구십오 개 논제를 비판하는 오벨리스치라는 글을 썼는데요. 루터는 이 글을 읽고 아스테리스치라는 글로 방어했지요. 하지만 에크에 대한 적대감은 루터보다 칼스타트가 더 컸습니다. 그는 루터가 부당하게 공격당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루터를 대신해서 에크의 글을 정면으로 반박했지요. 에크는 팔월 칼스타트의 논제를 재반박했고 라이프치히에서 공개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비텐베르크의 비우호 지역이었습니다. 당시 게오르크 공작은 선제후 직위를 물려받지 못해 로마 교황청에 충성을 다하고 있었지요. 라이프치히 논쟁은 플라이센부르크에서 열렸습니다. 에르푸르트와 파리 대학의 신학자 그리고 교회법 학자들이 심판을 받고요. 아침 일곱 시에 시작해서 두 주간 진행됐습니다. 비텐베르크에서는 루터와 멜란히톤, 칼스타트, 니콜라우스 암스도르프, 요하네스 아그리콜라, 비텐베르크 대학 총장과 이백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했지요. 이 논쟁은 칼스타트와 에크의 토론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첫 주제는 자유의지였고요. 에크는 자유의지를 긍정했고 칼스타트는 부정했지요. 그러나 칼스타트는 에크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에크는 노련했습니다. 그는 칼스타트의 급한 성격을 역이용했지요. 급한 성격의 논리적인 답변도 질의도 제기되지 못했습니다. 에크의 기세는 더욱 올랐고요. 이러한 상황을 주시하던 루터는 직접 논쟁자로 나서게 됩니다. 구 일 동안은 루터와 에크의 논쟁으로 진행되었지요. 양측이 토론을 위해 만든 논제는 각각 열세 개입니다. 에크는 먼저 열두 개의 논제로 루터를 공격했습니다. 루터 역시 열두 개의 논제로 자신을 방어했지요. 이 논쟁의 주요 쟁점은 교황의 권위 문제였습니다. 에크가 교황의 수위권을 옹호하는 열세 번째 논제를 추가하자 루터 역시 교황을 다룬 열세 번째 논제로 방어했습니다. 에크는 성 베드로가 로마의 첫 번째 주교이며 교황은 그를 계승한 기독교의 최고 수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루터는 동방정교회는 로마 주교를 수장으로 인정한 적이 없다고 말하지요. 오직 교황들만이 지난 사백 년 동안 셀프 칙령을 통해 그 자신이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머리라고 주장해왔다고 반박했습니다. 교황제도는 인간의 작품이며 교황에게 순종하는 것은 결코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다시 에크와 칼스타트의 토론으로 논쟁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동안의 논쟁이 단순히 면죄부 문제만을 다루었다면 라이프치히 논쟁은 교황, 전통, 성서 등으로 논쟁의 주제가 확대된 점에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이 논쟁을 끝으로 가톨릭은 루터를 이단으로 내몰았습니다. 에크는 루터가 얀후스를 추종하는 보헤미아의 이단들과 한패라고 했습니다. 얀후스는 교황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로마의 주장을 반대하다가 천사백십오 년 콘스탄츠에서 화형당했지요. 후스라는 이름은 당시 라이프치히 사람들에게는 경멸의 대상이었는데요. 라이프치히 대학을 세운 사람들이 바로 후스를 반대하며 프라하를 떠나 라이프치히에 정착한 독일인 교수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게오르크 공작은 후스를 옹호하는 루터의 말을 흑사병이라고 칭했고, 에크는 콘스탄츠 공회의 결정을 모독하는 처사라며 루터를 작센 땅에 있는 후스라고 고발했습니다. 루터는 토론 기간에 인쇄업자인 멜키오르 로테르 집에 머물면서 이곳 성 안에 있는 예배당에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을 본문으로 설교했습니다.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준 것은 그 개인이 아닌 교회의 대표에게 준 것이며 출교가 아니라 은혜를 선포하는 방편으로 쓰라는 것임을 선포했지요. 라이프치히 논쟁은 후유증도 낳았지만 루터의 명성이 유럽으로 확산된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남부 독일과 스위스 개혁자들도 루터를 지지한다는 입장을 표명했지요. 독일에서는 루터를 독일의 헤라클레스라고 불렀습니다. 교황청은 라이프치히 논쟁 후 일사천리로 루터 문제를 처리했습니다. 에크가 직접 로마를 방문해 출교를 요청했지요. 천오백이십 년 유월 십오일 경고장 엑스룩의 도미네를 결국 루터에게 발송했습니다. 경고장은 육십 일 이내에 루터에게 사과와 취소를 요구했는데요. 루터는 오히려 그 경고장을 불태웁니다. 라이프치히는 천오백삼십구 년 종교개혁을 도입합니다. 루터는 자신이 논쟁을 벌였던 이곳 예배당에서 설교를 했고요. 성령 강림절에는 토마스 교회에서, 그리고 팔월 십이일에는 바울교회에서 설교를 이어갔지요. 당시 토론을 벌였던 플라이센부르크는 오늘날 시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라이프치히 논쟁 오백 주년을 맞아 이 장소를 기억하도록 기념물을 세웠지요. 예술가 하랄드 알프의 작품인데요. 루터와 에크의 모습을 돌에 새기고 바닥에는 라이프치히 논쟁이 옛 플라이센부르크에서 열렸다는 글씨를 새겨 넣었습니다.